주문해도 돼요?
네.
이거 그냥 중짜 시키고 온면 하나 하고 녹두지짐하고.
냉면 해야지. 왜 온면 먹는데?
아니? 자기 냉면 먹을 거야?
온면 하지 마. 아니, 온면 하지 마.
아니, 애들 이거 매울까 봐. 얼큰한 전골인데.
하나도 안 매운데?
어? 예영이.
아, 안 매운데?
어?
고객님.
이거 만두 전골 중짜하고요.
네.
얘는 좀 얼큰한 거죠?
네네네.
그러면 온면 하나 하고 녹두지짐 하나.
네, 만두전골 중짜 하나, 온면 하나, 지짐 하나, 감사합니다.
빨리, 빨리 드래곤에 앉으라고 하는데. 아, 야, 빨리 앉아, 얘들아. 아, 친구야.
하영아, 이거 먹을래? 이거? 어. 그치. 어, 잠실점은 이렇게 빨갛지 않고 하얘, 하얀데 되게 옥수수가 시원해. 어, 잠실점이 더 나은 것 같아.